안녕하세요. 어이없는 시누와 시부모님 때문에 몹쓸 꼴을 보게 된 30대 여성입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제 이야기를 하게 된 건 단도직입적으로 시부모님이 싸고 도는 시누가 있다면 결혼하는 걸 꼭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예요. 저도 그런 이야기를 해주는 누군가가 있었다면 오늘날 이런 상황에 놓이지는 않았을 테니 말이에요. 생각할수록 답답하고 속상하고 그렇습니다. 남편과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는데 만났을 당시만 해도 제가 남편에게 여동생이 있는지 그리고 그 집안에서 여동생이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지 솔직히 그런 걸 어떻게 알았겠어요. 그저 직장생활 10년 하는 동안 크고 작은 사고 없었고 성격도 무난하여 주변에 미워하는 사람이 없다는 그런 설명만 듣고 나간 자리였는걸요. 그리고 지인의 말대로 남편은 튀는 것 없이 평범한 사람이었는데 저는 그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주변에 자기 조건보다 특출나게 잘난 남자를 만나서 마음 졸이며 사는 몇몇 친구들을 봤기에 비슷한 조건의 성격을 가진 사람과 만났으면 했었거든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결혼 준비를 시작하면서 이게 맞나? 스스로 그런 질문을 많이 던졌던 것 같아요. 처음엔 저도 나름대로 똑순이랍시고 이것저것 조건도 많이 보고 했던 것 같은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칼로 무자르듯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알고 보니 사귈 때 남편이 했던 말과는 달리 시부모님이 노후 준비도 제대로 안 되어 있는 것 같고 남편 월급도 저에게 말했던 것보다 적었지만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겠지 생각하고 그냥 넘어갔어요. 남편하고 결혼해서 그때부터 제가 경제권 잡고 야무지게 살면 된다는 생각도 있었고요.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저와 남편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 저에 대해 먼저 말하자면 이 넓고 넓은 세상에 저보다 잘난 사람이 한둘이겠냐 싶지만은 그래도 저는 제 조건에 만족하는 편입니다. 친정 부모님은 작은 식당을 하셨는데 규모 대비 장사가 잘 되어서 오래전부터 사람들이 아름아름 물어 찾아올 만큼 인기가 좋았고요. 그래서 두 분 돌아가실 때까지 먹고 쓰실 노후 자금은 다 준비되어 있는 걸로 알아요. 뿐만 아니라 하나뿐인 딸이 돈 걱정에 젊은 날 못 누리며 사는 건 싫다며 제 앞으로 진작에 30평대 아파트도 한 채 사주셨거든요. 그런데 그때가 10여 년 전이라서 이후로 집값이 많이 올랐어요. 동네가 강남은 아니지만 그래도 몇 억 가까이 올라서 부모님께 감사드릴 뿐입니다. 또래 친구들에 비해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 심리적으로 여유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저는 현재 대기업 마케팅 부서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남편의 경우 10년이나 직장 생활을 했다고 했으니 솔직히 저도 저 나름대로 기대치라고 해야 할지 아무튼 예상 범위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게 웬걸요. 남편은 제 월급의 절반이 조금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처음부터 저는 대기업, 남편은 중소기업이었으니 월급이나 복지면에서 어느 정도 차이가 있을 거란 건 알고 있었지만 막상 현실을 맞닥뜨리니 솔직히 기분이 좋진 않았지요.
하지만 남편이 덧붙이기를 자기가 다니는 기업은 공기업과 비슷한 성질의 회사라서 직원이 자기 발로 나가지 않는 한 회사가 자르는 일은 거의 없다는 거예요. 자기도 이제껏 내내 다니면서 잘리는 사람 딱 두 번 봤다나요. 그러면서 당장 얼마를 받는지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얼마나 다닐 수 있을지도 중요하지 않냐며 자기 월급이 그렇게 마음에 걸리면 대리든 뭐든 투자비라도 띄어서 제가 원하는 수준까지 끌어올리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솔직히 조건을 떠나 남편의 그 말에 제 마음이 움직인 게 사실이에요. 저런 남자라면 살다가 우리 인생에 큰 고난이 찾아와도 잘 버텨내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해야 할지. 아무튼 그래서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그땐 몰랐지요. 원하는 여자와의 결혼을 눈앞에 둔 남자라면 아무 말이나 지껄일 수 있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그렇게 저희는 양가 부모님의 허락을 구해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어쨌든 제 명의의 집이 있었으니 남편은 자기가 모아둔 돈 3천만 원으로 결혼식 비용과 혼수를 했어요. 그 외로 자기가 타고 다니던 차도 한 대 가져왔는데 그거야 저도 제 차가 있었으니 적어도 제게는 별 의미는 없었고요. 저도 제 나름대로 모은 돈이 있었기 때문에 그 돈으로 리모델링을 싹 했습니다. 30평대 아파트라 4천만 원 가까이 나와서 조금 놀라긴 했지만 앞으로 얼마가 됐건 남편하고 제가 지낼 보금자리라 생각하니 크게 아깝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 정도 수준이면 솔직히 반반 결혼이 아니라 제가 훨씬 더 해간 결혼이었고 그러면 남편이 저를 떠받들고 살아도 모자르다 싶었는데 그게 그렇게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따지고 들자면 남편이나 저나 비슷한 시간에 출근하고 퇴근했는데 어째서인지 제가 집안일의 대부분을 도맡게 되었거든요. 남편은 말로는 번번이 자기가 도와주겠다며 나섰지만 솔직히 해놓은 걸 보면 그다지 마음에 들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 제 손이 다시 닿아야 했으니 결국 같은 일을 두 번 하는 셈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직장 생활에서 나온 버릇인지 아니면 원래 제 성격이 그런 건지 제가 비효율적으로 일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아무튼 그래서 결국 제가 주로 집안일을 하게 되었는데 그게 그렇게 서운하고 짜증도 나대요. 하지만 남편과의 결혼 생활에서 단지 집안일을 제가 더 많이 했다고 해서 갈라서네만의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건 당연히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바로 시누였어요. 남편에게는 2살 어린 시누가 있었는데 저하고는 동갑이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호칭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로 나름대로 신경 쓸 부분이 많더라고요. 일단 저는 서로 존대를 했으면 했어요. 호칭도 누구누구 씨 정도면 좋겠다 싶었고. 그런데 시누가 먼저 언니 언니 하면서 동갑인 저한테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시누 성격이 좋다고만 생각했지요. 그런데 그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 언니라는 호칭을 쓰면서 동시에 시누는 저와 동갑내기 여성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만큼 어린아이처럼 행동하기 시작했으니까요.
혀 짧은 소리에 귀여운 척은 기본이었고 말도 안 되는 걸로 소리를 깍깍 질러대며 한 번은 시댁에서 모두 모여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제가 선물로 들어온 조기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시댁에 가지고 갔던 때였습니다. 그리고는 어쩌다 보니 제가 주방에서 그걸 굽고 있었지요. 아무튼 그래서 조기를 구워 식사에 올렸는데 신우가 조기 눈깔이 자기를 쳐다보고 있다면서 너무 무섭다고 호들갑을 떠는 거예요. 엊그제 닭발 먹었다고 자랑한 사람이 조기 눈깔 가지고 요란법석이라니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왔지요. 그런데 그런 신우를 보고 아버님 어머님은 저렇게 마음이 여려서 어디다 쓰냐며 걱정이 된다나요. 그래도 맞아요. 솔직히 신우가 귀여운 척을 하건 말건 저한테 피해주는 것만 아니면 저랑 무슨 상관이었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저한테 피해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신우는 2년제 대학을 졸업한 이후 쇼핑몰을 한다고 했다가 직장을 다니겠다고 했다가 그나마 착실한 게 자랑인 저희 남편과 달리 어째서인지 어디 한 곳에서 자리를 잡지 못하고 미친 엑스 널뛰게 하듯 진로를 바꿔댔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아버님 어머님은 돈은 돈대로 대주면서 동시에 당신 딸이 아직 어려서 그렇다며 그래도 자리 못 잡고 저렇게 돌아다니는 게 남들 눈에 어찌 보일지 생각은 하셨는지 감싸고 들기 바쁘시더라고요. 그리고 뭐 아버님 어머님이 하나뿐인 딸을 이렇게 키우시든 저렇게 키우시든 솔직히 제 알바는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제가 원래 남일에 크게 관심을 두고 이러쿵저러쿵 말을 하는 성격도 아니고요. 그런데 얼마 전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신우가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게 되었다는 거예요. 솔직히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땐 어? 뭐지? 싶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시댁은 대전으로 매일같이 서울로 출퇴근을 한다? 한다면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솔직히 제 입장에선 불가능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특히나 변덕이 죽을 듯하고 툭하면 자기 힘든 애 어쩌네 앓는 소리를 입에 달고 다니는 신우가 말도 안 된다 싶었지요. 그리고 남편도 저랑 비슷한 생각이었는지 저더러 신우가 얼마나 버틸지 내기하자는 소리까지 하더라니까요. 물론 내기는 안 했습니다. 둘 다 한 달 이상을 안 봤거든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정말 열흘이나 되었을까요? 신우가 힘들다 어떻다 해대며 징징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징징거리는 대상이 아버님 어머님도 아닌 제 남편이었어요. 걸핏하면 남편에게 지금 기차 시간이 어떻네. 오늘은 매진이라 입석으로 서서 갔네. 자기는 퇴근하고 친구들하고 맥주 한잔 할 여유도 없네. 솔직히 어떻게 그걸 예상을 못한 건지 그런 하소연을 옆에서 듣고 있으면 한심하기 짝이 없었네요. 하지만 저한테 하소연을 한 것도 아니니 속으로 혀만 차고 한심하다 생각했을 뿐이에요.
그리고 신우가 서울로 직장을 다닌 지 정확히 3주하고 이틀이 되었던 주말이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이 저희에게 기니할 이야기가 있다 하시면서 시댁에 한번 내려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 좋은 이야기는 아니라서 저도 제 나름대로 주제가 뭔지는 몰랐지만 마음의 준비는 하고 갔어요. 주변 언니들이 시부모님이라고 무서워하지 말고 싫은 건 싫다 좋은 건 좋다 항상 확실히 말을 하라고, 안 그러면 너만 바보 된다고. 다들 자기들 경험담인지 해준 조언이 많았거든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제 예상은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저와 남편을 앉혀두고 아버님 어머님께서는 신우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시작은 저번에 저희 집에 와서 보니까 그 큰 집에 저랑 남편 둘이 살려니 얼마나 적적하냐면서. 근데 솔직히 30평대 아파트가 크면 얼마나 크다고 적적하고 그럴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조만간 강아지든 고양이든 뭐라도 하나 키워볼까 그런 생각도 안 한 게 아니고 혹시 아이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런 이야기를 구구절절 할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살며시 웃으며 괜찮아요 했습니다. 그런데 아버님이 아니래요. 집은 사람이 좀 북적거려야 사람 사는 맛이 난다나요. 그리고는 꺼내신 본론은 그래서 말인데 신우 좀 데리고 있으랍니다. 저도 사람인데 솔직히 집 어쩌고 말씀하실 때부터 설마 신우 이야기를 하시려는 건 아니겠지 그런 생각을 안 한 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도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신우를 데리고 있으라는 게 무슨 말씀이시냐 물으니 말 그대로라고 지금 신우가 서울에서 직장 생활하지 않냐면서 보고 있으면 너무 딱하대요. 작고 몸도 여리여리한 지지배가 매일같이 버스 타고 기차 타고 그러는 걸 듣고 있으면 부모로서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가슴이 찢어지신다나요. 그러면서 그래도 다행히 오빠가 능력이 좋아 서울에 집도 있으니 얼마나 좋냐입니다. 황당해서 남편이 저 같은 여자를 만난 게 능력이라면 능력이겠지만 서울에 집이 있는 건 그건 오롯이 제 집이고 저희 부모님의 능력인데 그런 식으로 뭉뚱그려 버리시니 어이가 없었지요. 남편이 말없이 제 눈치만 살피길래 안 되겠다 싶어서 아버님께 합가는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신우와의 합가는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생각해 본들 제 마음이 바뀔 리 없다고요. 그러자 아버님이 그럼 네 신우는 어떡하냐? 물어보시길래 그걸 왜 저한테 물으시냐고 대꾸했어요. 아버님이 저더러 절 다시 봤답니다. 그런 식으로 나올 줄 몰랐다나요. 그래서 저도 아버님께, 저도 아버님이 며느리 입장에서 거절하기가 얼마나 어려울지 아셨을 텐데 그런데 그런 말씀을 꺼내시다니 저도 아버님이 달리 보입니다. 그랬지요. 그러자 남편이 저더러 어디 어른이 말씀하시는데 따박따박 말대꾸냐면서 아버님더러 걱정 말고 지연이 짐 싸서 저희 집으로 가라고 하세요 그러는 겁니다. 그 어리고 약한 애가 매일같이 고생하는 걸 보고 있자니 자기도 마음이 안 좋았다면서 이참에 오빠 노릇 좀 하겠다나요?
집주인을 앞에 두고 제 집을 가지고 구워 먹을까 삶아 먹을까 이야기를 하는 꼴이라니. 제가 어이가 없어서 먼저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리고는 아버님 어머님 남편을 향해 다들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 마시느라 바쁘네요. 해버렸습니다. 남편에게는 뭔가 단단히 착각하나 본데 내 집이지 네 집 아니야 그랬고요. 그랬더니 제가 매일 쓰는 가전가구들은 엄연히 자기 돈으로 샀다며 목에 핏대를 세우길래 내일부로 용달차 불러서 이 집으로 다 보내줄 테니 끌어안고 살라 했습니다. 대신 오늘 이 순간 이후로 내 집에는 한 발자국도 들일 생각도 하지 말라고요. 그리고는 제 차 끌고 올라왔어요. 결혼 이후로 어디 갈 일이 있으면 남편은 국산인 자기 차는 좀 보기 그렇다며 외제차인 제 차 끌고 다니기를 좋아했거든요. 그렇게 먼저 집에 왔는데 생각할수록 괘씸한 거예요. 도무지 분도 삭혀지질 않고. 그리고 그때 남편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또 뭔 소리를 지껄이려고 전화를 했나 싶어서 받았어요. 솔직히 당시 워낙 화가 나 있어서 끝까지 한번 붙어보겠다는 생각도 있었던 것 같아요. 남편이 저더러 자기 체면도 있는데 이번 한 번만 좀 져주면 안 되냐입니다. 가뜩이나 자기가 저에 비해 부족하게 해간 결혼이라 자기가 무시당하고 살진 않을지 아버님 어머님이 늘 노심초사하셨다면서 하다못해 시부모님 앞에서만이라도 자기 체면 좀 세워달라나요? 어이가 없어서 말 몇 마디로 세워질 체면이면 해줄 수 있지만 내가 미쳤냐고 당신 체면 세워주자고 신우랑 합가를 하느냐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저더러 자길 사랑하는 거 아니었냐는 거예요. 도무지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 싶어서 남편에게 그만하자 했습니다. 왜 내 집 가지고 당신이 체면을 챙기려 드는지도 모르겠고 그렇게 며느리 눈치가 보이면서 그 와중에 신우 데리고 살라는 시부모님은 도대체 뭐냐고. 솔직히 당신도 그렇고 시부모님도 그렇고 내가 마음 약한 걸 알고는 살살 구슬려서 입맛대로 부리려는 심상 같은데 꿈깨라 했지요. 그리고는 남편더러 그렇게 신우가 출퇴근하는 게 안쓰러우면 당신도 시댁 들어가 살면서 같이 출퇴근해주면 되겠네 했습니다. 내일부로 당신 짐이랑 그 잘난 당신 돈으로 산 가정가구 전부 다 시댁으로 보탤 테니 더는 연락하지 말라고 한마디 더 쏘아붙이고 그렇게 끝내자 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결혼하자마자 혼인신고부터 하고 싶었는데 남편이 자기가 10년째 붙고 있던 청약통장이 있다면서 저랑 혼인신고하면 그게 무용지물이 된다고 몇 번이고 혼인신고하자는 저를 어르고 달래서 미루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순간만큼은 정말 다행이다 싶대요. 어차피 사람들 머릿속에는 제가 이혼녀로 남겠지만 그래도 이 거지 같은 인간하고 얽힌 흔적을 하나라도 줄일 수 있으니 다행이다 싶었지요.
아무튼 이튿날 남편과 약속한 대로 용달차 불러서 죄다 실어보냈습니다. 그나마도 제 취향에 맞게 산 건 몇 개 없고 남편 예산에 맞추느라 샀던 거라 짐 싸면서 다시 한번 보는데 내가 딱 이 정도 수준하고 살았구나 싶어서 허탈했다고 해야 할까요? 웃음이 다 나더라니까요. 그리고 남편은 물론이고 아버님 어머님 다 제가 진짜로 그렇게 짐을 보낼 줄은 몰랐던 모양입니다. 전화가 와서는 저희 집으로 다시 돌려보낼 거라며 악을 쓰길래 그때는 중고시장에 팔아버리던지 폐가전 가구 모으는 업체 불러다 처리해버릴 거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러기는 또 아까운지 되돌려보내지는 않대요. 하지만 남편 하소연을 들어보니 시댁에 드릴 곳이 없어서 베란다에 꺼내놓고 아파트 복도에도 꺼내놓고 제가 시댁 구조를 알다 보니 그림이 너무 생생히 그려져서 웃겨 죽겠더라니까요. 그리고 남편은 이제서야 자기가 생각이 짧았다면서 앞으로는 저에게 고맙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내겠다며 한 번만 용서를 해달라대요. 시누일은 자기가 경솔했다면서. 그런데 솔직히 저는 시누가 가장 문제라고 봐요. 듣자 하니 시누가 아버님하고 남편을 번갈아가며 어지간히 졸랐던 것 같거든요. 자기도 서울에 있고 싶다. 왜 나는 서울에 집이 없냐 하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면서요. 그러니까 두 남자가 머리를 맞대고 나름대로 생각해낸 게 저희 집에서 같이 사는 거였던 거지요. 아무튼 뭐 다 지나간 일인데 곱씹으면 저만 기분 안 좋지 뭐. 이제 달라질 게 없어요. 남편을 비롯해 시부모님이고 시누고 다시는 상종하지 않을 거니까요. 그리고 시누는 회사를 관뒀더군요. 합가가 완전히 무산돼버리니까 하루도 더는 못 다니겠다며 관뒀대요. 하지만 시누가 회사를 관둔 것보다 더 충격적인 건 남편의 소식입니다. 10년 동안 남편이 착실히 다녀온 직장이 부도위기라고 뉴스에 나왔거든요. 솔직히 남편의 거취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 통화를 해본 것도 아니고 통화를 해보게 될지 솔직히 그것도 잘은 모르겠지만 아무튼 상황이 좋지 않게 생겼대요. 남편이 속한 부서는 AI가 쏟아져 나오는 지금의 트렌드와도 맞지 않아서 평소에도 꽤나 불안해하는 눈치였거든요. 아무튼 남편은 저를 놓친 걸 후회하게 될 거예요. 물론 저는 아무런 후회도 없지만요.